안녕하세요. 쉽고 재밌게 제주도 부동산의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제주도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 하나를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이제 전세나 월세를 들어갔을 때 도대체 세입자는 어디까지 고쳐야 하고, 그리고 집주인에게 어떤 것까지 요구를 해야 되는지 애매해요. 모르시는 분도 많으시고, 사실 저도 정확히 다는 모릅니다. 왜냐면 뭐 재판 중인 것도 있고 판례가 나와 있는 것도 있고 없고 하기 때문에 자꾸 새로운 케이스가 생기다 보니까 뭐 정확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제일 추천드리고 싶은 건 음, 합의예요. 합의. 뭐 집주인과 세입자 간에 정답이 없겠습니다만 서로 합의를 통해서 잘 수선을 하시는 게 첫 번째로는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법대로만 하실 생각은 하지 마시고 이렇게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시는 게 가장 좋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이 안 통한다, 그럴 때는 당연히 뭐 법조문, 판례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요구를 해야 되겠죠. 일단 법조문을 알려드리면 임대인은 그 임차 목적물을 계약 존속 중에 사용 수익에 필요한 상태를 유지하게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주택이면 주거를 잘 할 수 있게 그 상태를 유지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고요. 상가면 장사를 잘 할 수 있게 유지해줘야 되는 의무가 있는 것이죠. 반대로 임차인은 음, 자기가 빌리기 전에 상태를 고스란히 유지시켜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뭐 옵션이나 그 집의 관리를 아주 집주인처럼 잘 해줘야 될 의무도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선량한 관리자의 의무라고 있죠? 예, 이게 거기에 해당되게 되는 것입니다. 음, 요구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금액이에요. 예, 금액이 크냐 작냐에 따라서 어느 정도 집주인이 수리를 해줘야 되는 건지 세입자가 수리를 하는 건지의 차이가 나게 되는데, 이렇게 주요 설비의 노후나 불량으로 인해서 설비를 교체하거나 누수, 보일러, 화장실의 중요 부분 같은 이런 중요 부분이 고장이 나게 되면 그건 이제 임대인이 수선을 해주게 되는 거고요. 임차인이 실수나 고의나 과실로 인해서 파손을 했거나 아니면 뭐 간단한 수선, 뭐 쉽게 예를 들어서 뭐 전등 교체라든지 뭐 도어록의 건전지 교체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은 세입자가 스스로 하셔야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음, 수선에 큰 금액이 드는 거는 집주인이 해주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뭐 작은 비용이 드는 거는 세입자가 스스로 고치시면 된다고 쉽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아직도 논쟁 중인 게 많아요. 뭐 곰팡이 쓸은 벽지나 아니면 뭐 에어컨 같은 경우에도 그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임대인이 해주기도 하고 어떨 때는 임차인이 해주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일 중요한 건 집주인과 세입자 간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서 가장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태까지 제주도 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